현관 같은 경우 기존에 벽돌 모양 타일들이 이렇게 쭉 있었거든요. 기존의 부착물들이 그런 벽돌 모양, 예전에 아트 월들 많이 했잖아요. 아트 월들 타일들이 잔뜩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철거하고 벽면들을 새로 정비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쓸 수 있는 거 그냥 썼고요. 근데 이쪽 벽은 벽돌 타일들을 쭉 밀어서 복공 작업하는 김에 필름으로 마감하고, 그리고 이 필름들 톤을 안쪽으로 현관으로 같이 끌어들여서 현관 마감 같이 하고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보시면 라인 정리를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려고는 했는데 이런 기둥들 같은 경우가 애매해요. 특히나 이 집 평면이 되게 좀 독특하더라고요. 그리고 라인들이 좀 살아있는 것들은 그냥 원래 그 벽면들을 좀 살렸습니다. 샤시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렇게 라운딩 돼 있는 유리들을 보통 새로 하게 되면은 아예 그냥 평평하게 바꾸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존의 것들을 그냥 살리면서 필름 리폼만 진행했고요. 그 예전에 다 뜯어보면 아, 곰팡이 엄청 쓸고, 곰팡이가 있다는 거는 안쪽에 단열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나와서 그것들을 잘 정비하고 보완하고 이런 작업들을 중점적으로 처리를 했던 것 같아요. 소소하긴 한데 에어컨 단내림 양쪽으로 간접 조명 넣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조명들은 고객님 니즈에 맞춰서 배치도 한번 해봤습니다. 주방 보시겠습니다. 여기 주방이 좀 독특해요, 구조가. 이게 안쪽이 다이닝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보조 주방도 아니고, 저 밖에도 베란다가 일반적인 베란다 폭도 아니고 좀 독특한 구조긴 한데요. 우리가 벽체를 다 내력벽을 부실 수 없으니까 최대한 공간을 살리고 기존 것들과 좀 대비되게 하려고 노력을 해봤고요. 금액을 낮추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중간중간 자재들도 좀 다르게 섞어보긴 했어요. 근데 이게 막 크게 이질감이 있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 싱크 같은 경우는 뭐 깜뽀 때 기존에 쓰던 거 대신 한샘을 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성비를 챙기려고 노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소한 약간의 배치의 차이긴 한데요. 상부장을 이쪽까지 연결해서 이쪽 후드를 히든으로 할 수도 있고, 이번에 한번 이렇게 배치해봤고 머리 안 걸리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가성비를 찾는 공사를 할 때는 한샘 가구를 많이 섞긴 해요. 아무래도 제작 가구는 한 땀 한 땀 커스터마이징 하기 때문에 기성품보다는 단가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가성비를 찾고 싶을 때는 한샘이나 다른 일반 기성 가구들을 섞는 경우도 가끔씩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안쪽인데요. 기존에는 약간 보조 주방이었기도 하고, 근데 실내에는 편입되어 있긴 하고 배관 같은 것들이 막 얼기설기 있었어서 정리를 했고요. 보조 주방 또는 약간의 다이닝 정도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정돈 해봤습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기존의 가구를 그냥 리폼했어요. 이 면이 괜찮으면은 필름 작업을 해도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이런 포인트들로 가성비를 한번 잡아보려고 노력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원래 하는 김에 간접 조명 넣는 거랑 뭐 무조건 넣으면 예쁘니까 진행을 해봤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기존에 욕조가 있었는데 없애면서 샤워부스로 만들고 타일들도 고객님하고 같이 잘 골라서 마감을 했고요. 기존의 구조를 그대로 살리면서 마감을 바꿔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번 현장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려고 노력을 해본 현장이고요. 기존의 영상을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거주 하실 때도 좋고 나중에 임대하실 때도 용이하게끔 깔끔하게 마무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